오늘 계시록 5장 후반절 후반에 있는 그 내용들은 선교의 완성과 또 예배의 완성이 어떤 모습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하늘에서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그 예배의 역할이 뭐냐면 성도의 기도와 성도의 찬양이 새 노래로 올려지는 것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 여기고 오늘 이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8절에 보면 그 두루마리를 취할 때 다 예배하는 거예요. 다 경배하는 겁니다. 그 어린 양이 그 두루마리를 취할 때 그 어린 양 외에는 그 두루마리의 인을 뗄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어린 양이 그 두루마리를 가져가는 그 순간에 네 생물과 24장로가 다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그 앞에 이 예배의 중요한 순간에 등장하는 게 있어요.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올려드리는 새로운 노래입니다. 8절에 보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여기에 보면 그 예배의 중요한 도구가 나오는데 하나는 거문고고 하나는 금대접입니다. 거문고는 찬양하는 악기이죠. 그 악기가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이 예배의 그 클라이막스에서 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도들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 금대접이. 그러니까 이 예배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순서를 맡고 있는가. 하나님 그걸 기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중언부언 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할 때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그 역사의 완성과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한 정말 아름다운 금대접에 올려져 가는 소중한 재료라는 거예요. 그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잘 모르는 겁니다. 기도할 수 있는 그 특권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는지를 잘 모르니까 우리가 상대에게 앞에 있을 때 상대에게 정확하게 그 사람에게 하는 말을 해야 되는데, 마치 성의 없는 종업원이 그 식당에 찾아온 손님 무시하면서 대접하는 것처럼 하나님 대접하면 안 돼요. 정말 귀 기울여서 대접하려고 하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예배의 유일한 대상인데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고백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가? 내가 무엇을 간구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게 기도입니다. 기도는 마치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자, 내가 너에게 뭘 해주랴? 뭐든지 말만 해봐. 그때 솔로몬이 대답한 게 기도예요. 우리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구하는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예배하는데 하나님께 구해야 할 그 기도의 제목이 흔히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그냥 평범하게 예상했던 그의 대답, 그의 기도가 뭐였냐면 이 땅에서 부귀 영화 누리는 것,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 이 땅에서 승리를 얻는 것, 이런 거 구할 줄 알았는데 이 솔로몬의 대답이 하나님을 놀라게 한 거예요. 기쁘게 한 거예요. 하나님, 나는 겸손한 마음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구합니다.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지혜를 달라고. 여러분, 백부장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내 집에 있는 하인을 고쳐달라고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백부장의 대답 때문에, 아, 우리 집에 오실 필요 없습니다. 내가 군인인데 나도 누가 명령하면 그냥 그대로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명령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나을 줄 제가 믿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입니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예요. 믿음의 기도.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기도하냐면 간절히 기도하는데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 오늘 내 새끼를 꼭 좀 달라고. 나 먹고 살게 해달라고. 이게 우리의 기도는 늘 이런 게 많은 거죠. 이게 믿음이 없는 기도예요. 우리가 먹고 사는 거는요, 사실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주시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 먹고 살게 해달라고, 먹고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 기도가 그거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 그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그냥 최소한의 기도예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기도는 주님이 뭘 원하시는가? 주님이 뭘 원하시는가 그걸 알 때 솔로몬처럼 백부장처럼 기도하시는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예요. 우리의 기도가.
그 기도가 하늘에 올려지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 줄 모르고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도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와서 주님께 구하십시오. 주님께 찾으십시오. 주님께 두드리십시오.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근데 그 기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는 별로 기도하지 않아요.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될 것들이라 생각하는 것들이 아니라 내가 꼭 기도해야 할 것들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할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오늘 이 백성들을 이 땅에 피로 사서 제사장과 왕같이 그 노릇을 하도록 우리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제사장다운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나에게 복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좀 축복해달라는 기도를 해야 돼요. 이게 우리가 바뀌어야 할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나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내 교회를 위해서, 내 나라를 위해서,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의 범위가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오늘요, 이 온전한 예배는 온전한 선교의 완성과 똑같이 이루어져요. 오늘 본문을 보면 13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찬양해요. 그 찬양의 내용은 동일해요. 그 죽임을 당하신 보좌에 앉으신 그 어린 양이 행하신 일을 찬양하면서 그 어린 양에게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다 돌리는 거예요. 이게 예배거든요. 그 온전한 예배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그 하나님의 선교가 완성되어지는 것이 목표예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예요. 모든 피조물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지는 것. 그러므로 이제 나에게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 예배에 있어서 오늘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또 하나가 새 노래입니다. 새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누가요? 그 성도들의 기도와 성도들의 새 노래가. 근데 이 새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새 노래는 내 익숙한 노래가 아니죠. 그렇죠? 요즘 제가 목요일날 찬양 집회하는데 참 어려워요. 새 노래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우리는 어떤 노래를 좋아하냐면 내가 아는 노래, 익숙한 노래가 좋은 거죠. 새 노래 하면 불편해요. 배우는 것도 어렵고 따라하기도 어렵고. 근데 우리는 내가 익숙한 노래를 좋아하지만 하나님은 새 노래를 기뻐하세요. 이 새 노래를 기뻐하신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새로운 은혜의 일들이 계속 나의 삶 가운데 있다는 고백이에요. 하나님 어제는 요거 10개가 감사했는데 오늘은 또 다른 10개가 감사하네요. 이게 새 노래예요. 여러분, 감사하는 일, 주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에 익숙해지면 그 감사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메뉴가 나오면 또 새로운 음식 먹고 싶은 것처럼 우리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새 노래를 기뻐하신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가 날마다 새롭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가 날마다 실패하고 무너지고 쓰러지는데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채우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신다는 것이 새 노래의 의미예요. 여러분, 그냥 이전에 내가 익숙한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 이게 정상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게 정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익숙한 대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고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신실함과 우리의 연약함이 늘 이게 사실은 팩트인데, 이게 사실인데 우리가 새 노래를 부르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익숙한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새롭게 불러야 할 노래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금 완벽하지 않잖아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은혜로 날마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시고 성장시켜 주시고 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것이죠.
예배의 완성을 위해서 두 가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오늘 말씀에서 주님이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다면, 이제 정말 그 예배의 완성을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온 이 제물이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는 이 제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에 있어서 가장 예를 들 수 있다면 이런 제물 가져와야 된다. 그런 예를 든다면 저는 옥합을 깨트린 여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옥합을 깨트린 여인은 자기의 형편이 어떠한지 모르겠지만 그 여인의 형편에 있어서 아주 값비싼 고귀한 그 옥합을 깨트려서 향기를 내기 위하여, 주님의 발을 씻기기 위하여. 여러분, 집에서 목욕하시고 세수하실 때 좋은 비누 혹시 따로 남겨놓은 거 없으십니까? 네. 이거 발 닦기는 좀 아까운 그런 세제 이런 거 없으세요? 우리도 이 발 닦는 용하고 내가 정말 어디 특별한 날 향기 좀 내고 좋게 쓰려고 아끼는 비누가 따로 있잖아요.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 발 닦으려고 이 옥합을 깨뜨린 거예요. 이 가치가 안 맞죠. 이 발 닦는 용으로 쓰는 것하고 내가 평생을 이렇게 아껴서 이렇게 조금 찍어 발라서 향기 내려고 하는 거하고, 예수님 감동받으셨어요. 제자들은 화가 났고, 제자들은 이거 왜 이렇게 허비를 하냐고. 이거 1년치 연봉이다. 이거 하나가 300데나리온이다. 근데 여인은 그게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주님 앞에 그 옥합을 깨뜨리는 게. 이게 예배의 기쁨이에요. 그 베드로는 또 베드로가 아니라 사실은 가룟 유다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그는 도적이라 돈궤를 맡고 있지만 딴짓하는 사람이었는데 화를 내는 거죠. 이 돈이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떡을 사줄 수 있는데 예수님 발 씻는데 깨뜨렸냐. 이게 예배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죠. 상징하는. 근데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원형에 있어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우리가 들고 오는 옥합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아빠가 출장 갔다가 돌아오면 아빠가 더 반가울까요? 아니면 아빠 손에 있는 봉투가 더 반가울까요?
<laughs> 아빠 손에 뭐 들고 왔나가 먼저 보이는 거예요. 아빠가 오늘 나에게 뭘 사가지고 오셨나. 근데 정말 아빠의 마음은 어떤 걸까요? 이 봉투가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아들이 나를 반기고 나한테 달려오기를 원하지 않으실까요? 우리도 주님을 그렇게 대해야 돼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지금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가 들고 오는 선물 보따리가 아니라 우리가 아버지께로 나올 때 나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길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을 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예배가 완성됩니다. 주님께 나의 모든 걸 다 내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사랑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이야기하는데 9절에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 그래. 누가요? 어린 양이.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고 사신 사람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예배는요, 우리 혼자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공동작업이에요. 근데 그 예배의 원형을 누가 먼저, 우리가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걸음이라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만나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과 대가를 지불하심이 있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온전한 예배의 원형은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아는 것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그 예배를 위해서, 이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우리가 돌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돌리는 것이 그분에게 다 돌리는 것, 이게 예배인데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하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피로 사신 거예요. 누구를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그 온전한 예배의 완성을 위해서 내 삶을 아낌없이 주님께 드리는, 왜냐하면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관심 갖고 주목하여 보고 계시는 것은 우리가 예배 드리기 위하여 가져오는 선물 보따리가 아니고 사실 아무런 너무 보잘것없는 것들이에요. 여러분, 3살 난 아들이 아빠한테 가지고 온 선물이 감동이 됩니까? 그것이 너무나 귀중하기 때문에 감동이 됩니까? 그 가져가 와봤자 눈깔 사탕 하나 가진 거예요. 그런 거 하나 가지고 와서 우리가 감동이 되냐면 아니에요. 그건 내 아들이 가지고 왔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물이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 내 손에 들고 오는 어떤 예물이 아니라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와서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를 만나기를 원하는 것, 이것보다 기쁜 게 없어요. 그래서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이 천국에 큰 잔치가 벌려지는 거예요. 그 손에 들고 있는 어떤 예물 때문이 아니라 그 아들이 돌아오니까, 잃어버렸던 아들을 찾았으니까. 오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예배가 우리 가운데 회복이 되어지고 그 예배의 완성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온전한 예배의 완성. 이 예배의 완성이 근데 선교의 완성과 이어져요. 마지막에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예배의 확장이 13절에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아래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우리 피조물의 목적이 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삶 가운데 예배보다 중요한 게 꽤 많죠? 그래서 돈도 좀 버셔야 되고 일도 하셔야 되고 가정도 소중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내 명예도 중요하고. 아니요. 저 여러분이 지금 존재하는 이유는 존재하게 하신 이의 그 목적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오늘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가장 important한 일이에요. 그럼 그 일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보다 먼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의 나라를 구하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오늘 그 예배에 대해서, 예배의 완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나님 주신 그 말씀대로 예배하는 자 되시면 하나님 기뻐하실 겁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나아가기를 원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기도할 때, 이 기도가 하나님의 그 예배의 자리에 금대접에 올라가는 내용물이구나. 오늘 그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